자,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티스는 지금 이제 잘 눌러주고 있는 상태인데 보유해야 되겠죠. 다음은 강원랜드. 네, 강원랜드 지금은 이제 다소 조정 중이긴 한데 중장기로는 그냥 보유하시죠. 근데 바로 가진 않고 이제 횡보할 거예요. 자, SK증권. 네, SK증권 소량만 가지고 그냥 보유하겠습니다. 그냥 신용 많으니까 더 느리거나 하지는 마시고요. 그리고 SH에너지, SH에너지화학 지금은 그냥 참아보시죠. 신용은 조금 있는 편이나 지금은 그냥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BS 미디어 홀딩스 보유 관점이죠. 그리고 SBI 엑시스, 글쎄요, 뭐 일단은 뭐 비중 지키고 가지고 있겠습니다. 좀 이따 보유를 해보죠. 엑시스 보유. 그 다음은 NH투자증권. NH투자증권도 보유. 비중만 잘 지키세요. 그리고 MPK. MPK 보유 관점입니다. 보유 관점. 여기 박스 있죠. 이거 지켜내면 그냥 보유하세요. MPK 보유. 그리고 KT뮤직. 네, KT뮤직 보유하시고요. 그리고 GKL. GKL은 조금 반등은 이제 나올 것 같아요. 반등 나오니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BNK 금융지주. BNK 금융지주. 또 신저가. 이제 더 빠지면은 그냥 좀 손절하시든지 하세요. 예, 지금은 이제 이미 많이 빠져 있긴 한데 이제 더 깨고 내려가면 안 됩니다. 아직 바닥 확인은 됐다고 볼 수는 없고요. 더 깨면 곤란하죠. 자, 보성파워텍 은근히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요. 글쎄요. 전고점 근처에서 막히면 한번 이제는 조금 비중 축소를 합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한 종목은 너무 어두워가지고 그 종목명이 잘 안 보여요. 통과하겠습니다. 자, 무림페이퍼는 보유를 합니다. 무림 SP, 예, 무림 SP도 보유하시고요. 자, 그리고 로엔 좀 반등 올라올 거예요. 반등 올라오면 조금 비중을 조절하도록 합니다. 이격은 있어요. 그리고 DTNC? 예, DTNC 반등은 올라올 겁니다. 반등 오면 좀 줄이도록 하죠. 아직까지 뭐 추세가 그렇게 썩 좋은 그런 모양은 아닙니다.
디지털 조선 반등하면 좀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대성은 보유합니다. 대유신소재 보유, 대신정보통신 보유를 하세요. 그리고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보유하시고요. 대신정보통신도 보유. 그리고 다우데이타 조금 반등 더 깨면 이제 좀 축소하고요. 반등 오면 비중 조절하세요. 노루페인트 반등 오면 이제 조금 비중을 조절해야 되겠네요. 자, 다음은 윌비스입니다. 예, 윌비스 61선 안 깨면 보유를 하시죠. 신용은 좀 많습니다. 그리고 우성사료 보유. 우성사료 보유 관점이고요. 우리조명, 네, 우리조명도 보유, 201선 안 깨면 보유. 우리들 제약. 자, 우리들 제약 이거 대단한 건 아닌데 더 깨면 그냥 나오시고요. 그래서 양봉 조금이라도 붙여주면 이게 대단한 종목은 아니니까 이제 종목 교체하시죠. MJB 요거 이제는 시세가 났네요. 이제 꺾이기 시작하니까 이거 챙겨보시죠. 종목 교체. 그리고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는 지금 그냥 보유하겠습니다. 501선 안 깨면 보유. 그리고 서희건설. 서희건설 1% 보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콤. 코콤도 이제 시세는 앞에서 많이 나 재미없어요. 반등하면 축소. 그리고 코아스 경고 붙었는데 21선 안 깨면 그냥 조금 더 보시죠. 반등 보시죠. 그리고 코라오 홀딩스. 네, 코라오 홀딩스 더 깨면 곤란합니다. 이제 이미 맞았으니까 참는데 또 신저가 내고 많은 깨면 그냥 버리세요. 카프로는 보유합니다. 그리고 초록뱀. 초록뱀 이격 났는데 반등 오면은 조금씩 이제 조금 줄여가고 싶어요. 이격이 났거든요. 초록뱀. 자, 차바이오 일단은 보유. 신용은 많습니다. 이거는 그렇게 많이 살 종목은 아닌데 일단 가지고 있겠습니다. 제약주 반등 기다리시고요. 그리고 지엔코, 네, 지엔코 보유합니다. 그리고 조광페인트. 조광페인트 일단 보유. 더 깨면 조금 곤란하죠. 이지바이오도 이제 좀 보유. 반등 오면은 조금 조절하시고요. 그리고 이글벳 신용이 좀 있습니다. 일단 지금 보유합니다. 그리고 유진기업도 보유. 그리고 유비케어. 유비케어 더 저점 이탈하면은 나오세요. 신용 많거든요. 아니면 반등 조금 더 줄 겁니다. 안 깨면 반등 주고 그냥 깨고 내려가면 더 내려오니까 그냥 나오세요.
네. 현대건설은 지금 참습니다. 보유. 그리고 한화테크윈, 한화테크윈 보유하시고요. 한진중공업, 한진중공업 장기로 보유해야 되는데 반등은 얼마라도 줄 겁니다. 보유. 한국토지신탁 조금 지쳤습니다. 반등에 좀 조절하시고요. 한국테크놀로지도 이제 좀 비중을 좀 줄여보고 싶습니다. 이격이 많이 났죠. 그리고 한국자원투자개발은 보유합니다. 그리고 하이트진로 보유합니다. 그리고 PS텍, PS텍 보유. 201선 안 깨면 보유, 깨면 조금 줄여보시죠. 그리고 포인트아이, 포인트아이 보유합니다. 그리고 토비스 보유. 그리고 테스나도 보유. 근데 더 깨면 곤란하죠. 크루셜텍 보유를 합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진단했는데 일단은 조금 비중 축소해야 될 종목도 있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축소해가지고 새로운 종목 담으시고, 제가 보유이긴 하지만은 좀 중립적인 위치에 있는 종목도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빠진다면은 이제 종목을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으로 본다면 교체해야 할 종목들이 조금 보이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종목들로, 새롭게 출발하는 종목들로 좀 정비를 좀 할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럼 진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